오! 조이가 이제 궁 쓰면은 끌려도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대응, 대응으로 괜찮습니다. 아, 파이크 나이스. 맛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로 제리 빨아주면서. 와, 극한이다 진짜. 오! <laughs> 살려줘! 살려줘! 와! <laughs>
제압
아! 조이는 폭행이다. 아랍킹 구독, 알람 설정. 반갑습니다. 오늘 야스오 상대로 선공, 황급, 비스킷, 우추, 보조룬, 절대 집중의 폭결 이렇게 들고 갑니다. 야스오 상대할 때 일 렙에 E 찍는 게 진짜 국룰입니다. 이렇게 E 딜교 이제 이렇게 해야지 성립이 돼. 안 그러면은 야스오한테 농간당합니다. 할 땐 선점만 걸어버리고 이제 저리 가 이제 점화지. 방어기로 쓰는 거죠, 점화를. 피 뺄 겸. 오, nice bottom.
제압되었습니다.
야스오가 근데 좀 친다. 저 느낌 저 푸제짱님 유튜브에서 많이 봤죠. 감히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뭐냐 얘는? 어? 와, 큰일 날 뻔. 지금 바이가 제 주변에 와주고 있거든요. 바이크 빠지면은 바이가 갱 올 생각일 것 같은데? 살살 호응합시다. 바이 돌아온다 이거. 나이스. 잡았죠 이거? 바이야 빨리 와. 아이고 늦었네. 그냥 빨아드릴게요 야스오를. 나이스. 어? 나이스. 잡았다 이거. 궁 쓰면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킬 못 먹은 거 좀 아쉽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풀 <laughs> 벽풀 벽에 비벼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고라니 저거 가두기 쉽지 않은데 대단한데 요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
나서스가 진짜 후반 가면 문도 나서스 이런, 이런 애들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초장에 조져야 되는데 이미 커버렸어. 질긴 거 진짜 쟤 질겨 지금 봐봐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나마 위로가 된다는 건 절대 집중의 폭결이라는 거. 나도 계속 세진다는 거 나서스처럼.
생중
바로 먹어주면서 이제 우리는 억제기가 까이고 했지만 일단 바로는 먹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 괜찮아. 이 억제기 아니잖아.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조이는 poking 넣어주면서 조이는 이렇게 핑와가 있는 곳에서 poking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데서 바로 벨트 벨트로 이제 쏘면은 상대가 피하기 힘들어. 조이 Q가 안 닿겠지 안 닿겠지 한데 닿거든. 이제 고라니를 집요하게 방해해주면서 나 한 놈만 패. 고라니야 이리와. 이게 제가 initiator거든요. 저 상대팀에. 그래서 쟤를 조져놔야 돼. 그럼 아무것도 못함 상대는. 이러면서 좀 자리가 좋거든요. 조이가 상대의 시야가 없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서 poking 맛있게 넣어주면서 나이스. 제리 야스오까지 이거 다 했죠. 한타를. 고라니 피 빼서 이 차 밀고 야스오 쏘면 제리 poking까지. 오! 조이가 이제 궁 쓰면은 끌려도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대응, 대응으로 괜찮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파이크 나이스. 맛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로 제리 빨아주면서 야, 극한이다 진짜. 오! <laughs> 살려줘! 살려줘! 와! <laughs> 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찔기다, 쟤. 안 죽는다, 안 죽어, 진짜. 이게 조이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리치베인 나온 조이 진짜 towering 빠릅니다. 제리 한번 노려볼까? 수면 먼저? 아이고 나이스. 진짜 바이 궁이 사기다, value가. 좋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꺼. 이런 식으로 제가 가끔씩 이제 댓글창에 님 절대 집중 폭결 왜 드는 거예요? 물어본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나서스는 계속 세지는데 나는 유한하게 세진다? 그건 있을 수 없거든. 뭔 말인지 알죠? 나도 계속 세지고 싶단 말이지. 이렇게 선제 공격을 들더라도 이제 황급 선제 공격으로 확실히 이제 템을 빨리 땡기고 절대 집중 폭결로 계속 무한히 세지는 조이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판은 서폿 조이인데 일단 내가 제가 서폿 조이를 하면서 느낀 점, 요새는 또 유충이 엄청 중요하죠. 그러니까 일 코어는 무조건 공, 그, 그 있잖아요. 뭐라나, 공허의 신발? 옛날 기동신, 그걸 올립니다. 이게 룬과 시너지가 진짜 좋은 게 기민함을 드니까 추가 이동 속도에 이제 비례해서 퍼센트로 올라가죠, 이속이. 근데 거기다가 끈사에 기동신에 기민합니다. 진짜 신출귀몰합니다. 조이가 bottom에 있었다가 top에 있었다가 다시 강화기한 써가지고 bottom으로 왔다가 상대 진짜 정신을 못 차려요 진짜. 그러면서 이제 완전 서포 차이를 제대로 내서 게임을 이기는 그런 플레이 보여드릴게요. 오히려 좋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풀, 풀까지 빼고 이제 구백 원이 다 모았기 때문에 이번에 집 가면 공허의 신발 사거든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잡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돼 트위치야, 멈춰 멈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트위치가 못 참았네요. 조이가 활약하기에 좀 까다롭죠. 십일은 세나라서. 십일이라서 좀 위험해. 이게 봐봐. 말이 안 됨. 내 주력기 Q스킬을 보호막으로 막아버리면서 체력 회복을 해 감히? 바로 응징합니다. 잡나? 잡아줘. 나이스. 풀수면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배리어.
적에게
야, 배리어가 진짜 상상도 못했다. 진짜.
더블 킬.
이제 떠납니다. 트위치 안녕. 바로 유충 붙어주면서 공허의 신발이라서 지금 조이가 여기 왔을 거라고 상상, 상상도 못할 거야. 집까지 얼마 안 됐거든. 어? 수면 뭔데? 하면서 자르반 깜짝 놀랐죠? 유충도 벌레벌떡 못 먹고 먹다가 빠져서 풀까지 나이스. 점을 먹어주면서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bottom 와서 마기안으로 엄청 빨리 bottom 복귀해서 상대방은 이제 깜짝 놀라죠. 이러면 라인전도 해주면서 트위치랑 로밍도 다니면서 어? 죽었다. 아닌가? 일단 한 번 빠지면서 어? 트위치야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트위치 트위치야 미안해. 아, 세나. 힐에 방어막에 보호막에 난리다 진짜. 아, 힘들다. 쟤도 잡았다. 나이스. 아무리 그렇게 해도 너무 까불었다. 그래, 그래도 조인데 서포터라도. 지금 이렐리아가 감히 내가 여기 있을 거라고 상상이라도 했을까? 어? 조이 방금 전까지 bottom이었는데? 했겠지?
학살 중입니다.
나 이속 오백이야 친구야. 자르반까지? 까비. 어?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완전 서포 차이죠. bottom 가서 솔킬 내. 어? top 와서 정글 잡, 잡아줘. top 잡아줘.
이러면서 르블랑 피도 빼주죠. 르블랑은 제가 진짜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서포 조이라고 무시, 무시하면 큰일 납니다. 야스오 봐, 기분 좋잖아. 따봉 날려주잖아. 이러면서 이제 신발까지 이미 업그레이드 완료. 야스오 따봉에 이제 힘입어서 패시브까지 빼주면서 잡나? <laughs> 자르반 진짜 귀엽다. 자르반아 미안해. 자르반이 아까부터 나한테 고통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 아이고 까비. 아, 못 잡아? 이렐리아도 감히 조이가 여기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을까? 이게 마음먹으면 진짜 top에서 bottom까지 십오 초 컷 되, 되지 않을까? 나이스. 수명 나온다. 나이스. <laughs> 트위치야 미안해. 아니 너는 미끼이고 <laughs> 이렐리아는 미끼를 물어본 것이고.
전장의
르블랑 잡으면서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서 용 주도권까지. 거의 뭐 서폿이지만 거의 미드조이랑 똑같이 이제 운영을 하니, 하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제 조이가 너무 신출귀몰하고 와드까지 싸고 다니니까 골 때리죠 진짜. 심지어 mana도 안 모자라. 연원 안 가도 이 판은. 왜냐면은 서포템에서 이제 mana 그 회복 그게 붙어 있거든요. 아, 나 큰일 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번엔 제가 좀 간과했네요. 조이는 항상 안전한 자리에서 한타를 해야 된다는. 위로 뚫었어야 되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포탑을
어? 나이스. 아, 리신 잘한다.
더블 킬.
거의 리신은 제가 키웠죠 거의. 자르반 또 괴롭혀주면서. 자르반 <laughs> 미안해. 르블랑까지? 어, 제 눈치 빠르다 뭔가. 와든가? 와든갑다. 자르반아 미안해. <laughs> 잡았죠? 아, 보호막 뭐냐?
적을
그래 잡았죠? 아, 자르반 진짜 고통 세게 받는다. 르블랑 사슬 맞으면 궁을 반대로 써서 사슬 풀어주고. 진짜 잘하는 르블랑 만나봤는데 제가 마스터 한 삼백 점일 때 불과 작년 칠월이거든요. 와, 그 반대편으로 궁 써서 이제 사슬 풀려고 하는데 풀로 따라오더라.
반응을 하더라. 진짜 잘하더라 그 사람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르반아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자르반 진짜 고통받다. 미드조이한테 고통받으면 기분이라도 좀 덜 나쁠 거야. 이 서포조이한테 고통받으니까 아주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을 거야 진짜.
전설의
뭐야, 어디 갔어? 돌아갔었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까지 먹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의 게임 이제 기울었죠. 이제 템 보시면 리치베인의 라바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벨트 가도 되고 너무 잘 컸을 때는 바로 라, 이코어에 라바돈 올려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서포터로 기민함이 포인트입니다. 끈사랑 끈사 기민함이 포인트. 이제 기동신 조이 서포트 가보십시오. 진짜 재밌습니다.
승리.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이는 폭행이다. 아랍킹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